자, 시작할게요. 이거 원래 퇴근길에 드리려고 했는데 닿을 수 없는 거리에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끼고 와버렸습니다. 퇴근길에 하트 뾰루지를 보여달라고. 여기. 안 들린다고요? 고속도로인데? 허니도 잠깐 보여드릴까요?
눈이 거의 안 보이는구나. 워터밤 하고 머리가 민들레 홀씨처럼 돼버려가지고.
머릿결이 지금 뚝뚝 끊겨요.
네, 지금 막 이런 상태인데.
바로 네, 퇴근하고 있어요. 허니 탈색했네요.
네, 저 탈색했어요. 저희 커넥트X 하고 나서 바로 탈색을 이렇게 했어요.
저희 원래 이 차에 창균이까지 있었어야 되는데 창균이가 갑자기 원래 좀 허리가 계속 안 좋았는데 요즘 좀 안무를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좀 안 좋아져가지고 사실 어제 갑자기 정해진 거여서 제가 웬만하면 창균이 자리를 좀 채워서 무대를 하고 싶었는데 저희 이미 출발해야 되는데 어제 새벽에 도착했거든요. 부산에. 어제 새벽에 도착했는데 출발할 때쯤에 창균이 진짜 도저히 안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못했습니다. 창균이 뭐 지금 주사도 맞고 뭐 예, 여러 가지 시술도 하고 여러 가지로 지금 나아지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디스크죠. 그쵸. 의상은 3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제가 골라서 했어요. 허니는요?
저도 좀 골라서 그렇게 했는데, 아유, 이게 모자를 쓰니까 잘 안 보이네.
좀 위에서 이렇게 해드릴까요?
네. 저도 반다나도 쓰고 이렇게, 네, 머리를 뭔가 팍 공개를 하지는 않았었는데
쿠쿠까까 너무 귀여워서 소문났다는데.
그 워터밤 전광판 이렇게 크게 그만큼 크게 꾹꾹까까를 할지는 몰랐는데.
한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쿠쿠까까 한 것 중에.
근데 정말 몬베베가 많이 와줬고 몬베베 덕분에 저희가 기가 많이 살았습니다. 진짜 워터밤에서. 사실 보시는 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죠.
곡들을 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셨을 수도 있는데 같이 몬베베가 막 뛰어서 해주니까 같이 뛰어 놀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요. 창균이 앞으로 있는 스케줄은 참여하라고 지금, 예, 쉬고 있는 거여서 아마 될지 안 될지 제가 어느 스케줄을 갈 수 있어요, 못 와요라고 하기에는 조금 단정짓지는 못하고요. 네.
어쨌든 무엇보다 창균이의 호전이 가장 먼저기 때문에 당연히 창균이를 보고 싶어하는 많은 또 몬베베들이 있을 수 있지만 좀 더 창균이의 호전에 대해서 응원을 많이 보내주시면 훨씬 빨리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좀 해봅니다.
그쵸, 그쵸.
네.
많이 아쉬웠지만. 어제 저 OST 나왔어요.
Try.
Try Surf란 노래가 나왔는데 사실 그게 조금 더 일찍 나오는 거였대요. 저도 이제 거의 3달이 다 돼가는데 녹음한 게 안 나와서 제 몬베베한테 그 노래 하나 녹음했다고 했거든요. 한지가 벌써 막 한 달 반이 넘어가는데 안 나와서 저도 좀 민망했는데 원래 앞에 있던 드라마가 조금 연장되면서 조금 네, 오래 기다리게, 본의 아니게 <laughs> 오래 기다리게 됐는데 그렇습니다. 아무튼 되게 청량하고 근데 마냥 또 청량하지만 또 아닌 것 같아요. 네. 되게 좋은 신나는 노래입니다.
청량한 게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기현이 형. 청량하고 시원하지만 보컬도 시원하니까 더 노래가 이렇게 막 팍 청량감이 확 튀는 느낌이 있어요. 청량의 바다에 떠다니는 풋사과 같아. 못 먹어도 짱이었어.
진짜 못 먹어도 주헌이 미쳤어요.
저는 이제 못 먹어도고를 잘 못 보겠어요. 그때는 저도 다른 무슨 모드가 있어요. 네. 하여튼 희한한 모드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저는 그날 너무 아쉬웠던 게 저도 막 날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제 그 피크 페스티벌 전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못했어요. 뭔가 제대로 좀 이렇게 막 술기운도 오고 해야 강릉처럼 막 이렇게 되는데. 아, 렉 걸려요? 이게 아무것도 없는 고속도로여서 그런가 봐요. 피부가 되게 좋게 나오네.
애초에 지금 데이터 자체가 잘 안 터지네.
네, 바로 바로 서울 가고 있어요. 일루아가 뭐예요? 일루아가 뭐지?
일로 와? 일로 오라는 거 아니야?
일루아가 아, 침대에서 허니한테 아침에
아?
허니가 나한테 막 그랬잖아. 형 일찍 일어났으면 나 깨워주지. 아, 나 이불 좀 덮어주지 했어. 내가 일로 와 이랬잖아.
그때 저도 몰랐어요. 그렇게 추울지. 근데 잠깐 눈 떴는데 나 무슨 빙하 세계에서 자는 것 같은 체감이 들어가지고 그 멤버들 방을 다 간 것 같아요. 제가 한 번씩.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근데 이불이 심지어 장까지 열었어. 근데 형원 형이 진짜 많이 도와줬거든요. 저 이불 찾아주려고. <laughs> 근데 이불이 없어가지고 딱 누워있다가 까외 그 옷이 이렇게 포개져 있어가지고 이거라도 입어야겠다. 이거 입고 자서 그거 입었어요.
예.
아, 까외가 살렸습니다.
형원이 만든 두부 그냥 들기름 맛이에요. 아니, 들기름 맛도 아니야. 두부 맛. 그냥 생두부 맛.
두부만.
형원이가 라면을 끓여줬어요?
들기름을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안 썼고 콘전할 때도 기름을 너무 적게 써서 형원이는 약간 바삭바삭한 콘전을 하고 싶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기름을 정말 요만큼만 썼더라고요. 그 뭔가 이렇게 어차피 그냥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 익히려는 용도가 아니었다 보니까 그 기름 온도를 좀 올린 다음에 칙 하고 놨어야 되는데.
그래도 그 해준다는 의의가 중요한 거니까요.
그쵸, 그쵸. 아, 형원이가 콘을 빨았대.
빨았다.
쫙 짜서
콘을 <laughs> 그래요.
그 맛에 먹는 건데 옥수수 콘은.
근데 이제 또 형원 형이 한두 번 이렇게 먹으면 자기가 또 이렇게 본인이 먹어보면서 또 찾아가는 거겠죠. 예.
내가 옥수수 씻는 걸 못 봤네요.
근데 그 카메라 감독님이 아무 맛도 안 나요. 근데 이게 너무 너무 웃겨가지고.
그게 진짜. 아, 물기만 짰어야 되는데 물로 씻어서. 여드름 패치 이거 그 올리브영에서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안 보여. 그 하트랑 별 있는
그 얘기도 해볼까?
뭐?
사실 제가 이제 저희 앵콜 때 폭우, 존 로데오 항상 이런 곡들을 정말 오래 해 왔잖아요. 특히나 폭우는.
그쵸.
네. 그래서 그거에 대체하는 새로운 new song을 만들어 놨는데, 네, 그게 아마도 다음 앨범에는 들어가지는 않아 있어서 뭔가 기회가 된다면, 그 곡이 나오면 뭔가 폭우를 이제는 좀 내려놔주고, 다른 곡으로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언제 발표할지 모르겠지만, 네, 네, 기대해 주시고요.
그렇습니다.
여튼 오늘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다들.
아, 사실 저희는 그냥 무대만 있으니까 올라가서 한 건데 그 앞에 오신 몬베 분들이 너무 뭐라 해야 될까요? 그저께부터 와서 기다리셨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해가지고.
좀 맛있는 것 좀 드셨으려나 싶네요, 부산에서. 맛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부산에.
그니까.
뭐 드셨어요? 부산에 오신 우리 몬베베들은
뭐 드셨, 밀면,
밀면. 밀면 너무 좋아하는데. 돼지국밥, 새우, 탕수육.
국밥.
주로 대부분 이재모 피자나,
이재모 피자가 뭐예요?
그 유명한 그 있어요. 이재모 피자라고.
부산에 기현이네라는 가게가 있다는데?
그래요? 주원이네도 하나 좀 오픈해 주세요.
아, 이제 토요일 주말 저녁인데 밥 못 드신 분들은 얼른 드시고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저희는 저녁을 스킵하긴 했는데 또 시간도 그 시간이었고 가는 길이라 네, 잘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맞아. 여러분 힘냅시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 사랑하고 바이바이.